안녕하세요. 내가 아닌 한양 소유주와 함께하는 우리 한양 재준위입니다. 어제 삼월 팔일에 분당구청에서 재건축 학교가 열렸습니다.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재건축에 대한 다양한 주제로 강의를 해주셨는데요. 특히 신탁사와 공공시행 방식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재건축 과정에서 사업을 시행하는 방식은 조합, 신탁, 공공시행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남시는 신탁, 공공시행, 총괄사업대행자 플러스 조합 방식만 인정하고 조합 단독 시행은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 강의에서 나온 신탁과 공공시행의 비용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재건축에서 가장 큰 비용은? 재건축 과정에서는 여러 가지 비용이 발생합니다. 건축, 설계, 정비업체 등 용역비를 제외하면 가장 큰 비용은 다음 세 가지입니다. 일. 수수료. 이. 이자. 삼. 조합 또는 운영위원회 운영비용. 성남시에서 인정하는 신탁 방식을 활용하면 신탁 수수료뿐만 아니라 신탁대여금, 이자까지 추가됩니다. 결국 조합원들이 부담해야 할 금액이 더 커지는 것이죠. 따라서 이 비용을 어떻게 줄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신탁 수수료와 신탁대여금, 이자란. 그럼 먼저 신탁 수수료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쉽게 말해 신탁사가 재건축 사업을 관리해주는 대가로 받는 돈입니다. 마치 회사를 운영할 때 직원들 월급을 주는 것처럼 신탁사가 맡은 역할을 수행하는 만큼 그에 대한 보수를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탁대여금 이자는 뭘까요? 재건축을 하려면 큰 비용이 필요하지만 조합이 당장 그 돈을 마련하기 어려우니 신탁사가 대신 돈을 빌려 먼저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조합원들이 분담금을 내면서 갚는 구조인데요. 이때 빌린 돈에는 당연히 이자가 붙습니다. 즉, 신탁사를 활용하면 총 매출에 대한 신탁 수수료 외에도 사업 진행 과정에서 빌린 돈에 대한 이자까지 부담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탁과 공공시행, 비용 차이는 얼마나 될까? 작년 구월 한 신탁사가 주민 대상 설명회를 열면서 대여금 금리가 엘에이치와 비슷해 큰 차이가 없다고 발표한 것 기억하시나요? 그때 제시한 차이는 세대당 삼만 팔천구십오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어제 재건축 학교 강의에서 전문가들이 설명한 내용을 보면 최근 시공사와 결별한 상계주공의 신탁사 대여금리가 구 점 오 퍼센트인데 적정금리가 얼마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 구 점 오 퍼센트가 아니고 실제 금융투자협회가 조사해보니 신탁대여금 금리는 칠에서 칠 점 팔 퍼센트였지만 이는 금융위기로 다들 금리가 높은 시기였다고 답합니다. 그런데요. 당시 엘에이치의 채권 조달 금리는 오 점 영삼칠 퍼센트였습니다. 즉, 약 이 퍼센트의 금리 차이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이 퍼센트 차이를 사업비로 환산하면 세대당 삼만 팔천구십오 원이 맞을까요? 우리는 왜 잘못된 정보를 바로잡는데 일 년이나 걸렸을까요? 신탁 수수료 일 퍼센트는 아껴야 하는 돈이지만 대여금 금리 차이 이, 삼 퍼센트는 무시해도 되는 돈일까요? 이런 비용을 숨기려고 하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금융투자협회는 현재 신탁사의 대여금 이자는 육 퍼센트 내외라고 합니다. 그런데 엘에이치의 자체 채권 조달 금리는 이 점 오에서 삼 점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이 금리 차이에 따른 부담은 결국 누가 떠안게 될까요? 이제는 이런 문제를 제대로 따져봐야 합니다. 더불어 여기서 우리는 주목해야 부분은 상계주공의 시공사 해지 과정에서 손해를 본 건 누구일까요? 시공사인 지에스, 아닌 신탁사, 아님 소유주. 소유주만 손해를 봤습니다. 우리 한양 재준위의 역할. 우리 한양 재준위는 소유주가 원하고 소유주에게 가장 이익이 되는 재건축이 무엇인지 소유주들과 함께 고민하고 실질적인 계획을 세우고자 합니다. 어느 한두 사람의 의견이 아니라 모든 소유주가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공공시행과 신탁 방식의 차이를 비교하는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만약 신탁 방식이 결정된다면 특정 신탁사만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신탁사를 비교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겠습니다. 재건축을 하면서 어떤 비용이 어떻게 지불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유주 부담을 줄이는 방법을 찾는 것이 우리 한양 재준위의 역할이고, 올바른 판단을 하는 것은 소유주 여러분의 몫입니다. 설명회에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공일공 삼삼삼오 팔사오육으로 동호수 성함을 보내주시면 올바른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양 재준위는 소유주 여러분의 눈과 귀를 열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